네, 안녕하십니까. 이지티비의 이 대표입니다. 어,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는 영상은요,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평택 화양지구 항공 영상입니다. 평택에서 천지 계획할 서부지역 화양지구의 이십삼 년 일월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. 어, 영상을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작년에 분양했던 이편한 세상 라시엘로, 하이센트, 그리고 휴먼빌 착공에 들어갔죠. 그래서 크레인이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이제 곧 포레나 현장도 착공에 들어가려는 모습이고요. 어, 현재는 이제 전체적인 그 도로 정비 및 그 배관을 설치하기 위해 이제 곳곳에 깔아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요즘에 이제 지속되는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부동산 경기가 좀 빙하기에 들어왔죠. 어, 이에 정부에서 이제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그 새해 첫 부동산 규제 완화 발표가 나왔습니다. 어, 국토교통부에서 무려 이제 십칠 페이지에 달하는 발표 자료가 나왔고요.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로 작년에 이제 서울 및 그 주요 지역을 배제한 전 지역을 규제 해제 지역으로 지정을 했었죠. 그래서 이번에는 서울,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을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 지역에서 전면 해제 발표를 했습니다. 어, 두 번째로는요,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또 해제했죠. 또 마찬가지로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을 제외한 전 지역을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 전면 해제하였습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어, 전매 제한 완화. 현재 수도권은 최대 십 년, 그 비수도권은 최대 사 년 전매 제한이 적용이 되었었죠. 자, 아래 표처럼 전매 제한이 상당히 간소화가 되었습니다. 화양지구 같은 경우도 정말 큰 호재로 작용을 할 것 같은데요. 이제 기존에 분양한 단지들은 이제 성장관리권역으로 이제 그리고 청약 과열 뭐 이런 것도 분류가 돼서 어, 평택이 이제 비규제로 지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, 전매 제한이 다 삼 년이 붙었었죠. 근데 현재 이 정책이 이제 삼월에 시행이 되면요, 이제 평택은 이제 수도권으로 편입이 돼요. 근데 평택은 이제 고덕신도시, 이제 고덕신도시는 이제 공공택지죠. 이제 고덕을 제외한 이제 평택 다른 지역은요, 어, 전매 육 개월에 해당이 됩니다. 올해 그 국회에서 세법이 무사히 그 처리가 된다면요, 그 양도세 개편안은 또 이천사 년 또 일월부터 이렇게 또 적용이 되죠. 이제 취득 후에 이제 일 년 이내에는 이제 사십오 퍼센트 세율만 이제 적용을 받죠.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일반 과세로 적용이 되고요. 어, 전매 제한이 이제 아니더라도 이제 양도세 부분 때문에 뭐 이 년을 보유하거나 뭐 이렇게 거주를 했었어야 되는데, 그 이번 정책에서 상당히 이제 자유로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기존에 이제 화양지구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도요, 삼월 이후에는 이제 소급 적용이 돼서 분양권 이제 내 당첨자 발표, 내 청약 당첨자 발표 이후 아니면 분양권 취득 이후 육 개월이 지나면 이제 내가 전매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네 번째로는 이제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, 그리고 수분양자들이 그 주변 시세 대비해서 분양 가격을 책정을 했어요. 그래서 거주 의무 기간이 이 년에서 오 년이 이렇게 붙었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, 주변 시세 대비해서 내 분양가가 뭐 어떠한 이제 비율로 뭐 이제 책정을 합니다. 그래서 적게는 이 년, 그 많게는 오 년 동안 전월세를 못 주고요. 실거주를 했었어야 돼요. 근데 이 거주 의무 조건을 어, 전면 다 폐지를 시킨다고 합니다. 이제 법안을 이제 발의해서 이제 곧 폐지를 한다고 하고요. 이제 평택으로 좀 비유를 하자면 이제 이십일 년 이월부터 이게 법이 부과가 됐었죠. 그래서 이제 평택에서는 이제 뭐 대방 디에트르나 이번에 이제 청약했던 대광 모아 엘가가 이제 주변 시세 대비해서 분양가를 책정을 했을 때 실거주 이제 의무가 오 년이 붙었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모두 다 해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등기 이후에 이제 전매가 다 가능하게 됐죠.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기존 분양가가 이제 십이억이 초과되는 단지에서는 이제 중도금이 대출을 못 받았어요. 근데 그 제한도 이제 없앴고, 분양가가 뭐 십억이든 이십억이든 오십억이든 이제 뭐 보증 한도 제한 없이 중도금을 모두 다 받으실 수 있게 됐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구억이 넘어가는 단지에서는 이제 특별 공급이 배정할 수 없게 됐었죠. 근데 이 제한도 폐지돼서 이제 모든 단지에서 특별 공급이 이제 가능하도록 이제 개선이 되었죠. 자, 이제 여섯 번째로, 어, 이거 좀 굉장히 좀, 어, 많은 분들 혜택을 보실 것 같은데, 자, 이제 일 주택 그 청약 당첨자, 이제 기존 주택 이제 처분 의무가 다 폐지가 됐어요. 폐지가 됐다고 하니까 기존 주택을, 어, 쭉 이제 보유를 하셔도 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말씀드린 이 외에도요, 뭐 공공임대주택 뭐 질적 개선 및 그 공급, 그 서울도 이제 삼십오 층 높이 제한이 있었는데 이것도 뭐 구 년 만에 해제가 됐고, 뭐 이제 현재는 서울 토지거래 허가구역 뭐 해제 논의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지난 정부에서 시행됐던 뭐 모든 부동산 규제들이 사실상 전면 다 해제되었다고 봐도 이제 무방할 것 같고, 근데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있죠. 이제 대출이죠. 이제 대출 부분에서는 이제 현재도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가 걸렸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지금 대출, 하, 어, 대출 한도가 걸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또 올해부터는 이제 뭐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는 게 또 실행이 돼서 어느 정도 뭐 소득 조건 및 뭐 이런 디에스알 규제가 완화가 된 보금자리론이 한시적으로 나왔는데요. 어, 이제 앞으로도 이제 정부에서 이 또 대출 방안 관련해서 어떤 방향을 제시할지 또 상당히 궁금해지고요. 어, 현재 이제 많이 금리가 많이 이제 올라가고 있, 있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정부에서도 이런 이제 규제들을 해제를 했는데, 어, 이게 좀 순차적으로 저는 좀 천천히 이렇게 하나하나씩 나올 줄 알았는데, 어, 과감하게 뭐 한 번에 다 뭐 풀려버렸네요. 그 앞으로 이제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저도 좀 이렇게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ey tell me that I'm never gonna make it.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. They hate when